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대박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자는 발전이 된 종자들과 그리고 제가 별도로 번식을 하고 있는 종자들을 일부 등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먼저 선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앞서 이번 주 2월 17, 18 양일간 저희 합천에서 제5회 한국춘란 무명전국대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올해 첫 전시회인 것 같은데요. 고향에서 이런 큰 대회가 열리게 되어서 반갑고 또 사뭇 기대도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일정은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와 같이 이번 주 2월 17일 토요일부터 18일 일요일 2일간이고요. 개회식은 토요일 오후 2시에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소는 합천체육관, 주소는 제가 표시해 두었고요. 저희 천예담도 여기에 출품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되신다면 많은 대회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한국 춘란의 근간이 되는 산채, 그 시작점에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들을 알아볼 수 있는 안목도 키워보실 겸 한번 전시회 관람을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 천예담 판매장이 합천에 소재를 하고 있는데요. 오시는 길에 저희 판매장도 들리셔가지고 이번에 제1회 천예담 판매전인데요. 거창하게는 적었지만 거창하진 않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커피도 한잔 드시고 저희 천예담 판매장도 구경도 하시고 부담 없이 오시면 되고요. 민춘란에서 단엽으로 발전되는 종자를 일부 한정해서 판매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 외에 기타 산채된 무명품들, 다양한 무늬종들과 그리고 꽃물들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합천 무명 전국대회 관람도 하시고 천예담 판매장에 들리셔가지고 준비되어 있는 산채품들도 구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소는 표시해 둔 것과 같이 이렇게 내비에 치시면은 저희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자는 일전에 제가 산반 관련 영상에서 다루었던 개체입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새엽이기는 하지만 초세가 단정하고요. 그리고 무늬가 조금씩 발전이 되다가 이번에 신화촉에서 이렇게 화려한 무늬의 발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잎이 옹골찬 성질을 가지지만 실제 잎은 그렇게 두껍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탄력을 받으면서 잎의 여북이라든지 그리고 초세가 단정해지고 단단해지는 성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떡잎부터 보게 되면은 나름 본엽을 받쳐주는 성질도 있지만 떡잎이 좀 짧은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초상엽 자체가 골이 깊으면서 이 끝이 마무리가 잘 잡혀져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엽으로 넘어가면서 그 성질은 이어지고요. 이 표면이 상당히 거칠면서 이렇게 산반의 무늬를 잘 발현을 하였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무늬까지 겸비한 개체이고요. 이번 신화가 이렇게 밑에서 크게 붙어 있습니다. 아쉽게 뿌리 상태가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 가닥수는 세 가닥인데요. 생장점은 지금 두 개는 살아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뿌리가 온전하지 못합니다. 이 종자는 입수할 당시부터 저희 지인분께 제가 분양을 받았는데 유기질 비료 원액을 주는 방법으로 인해서 뿌리가 많이 안 좋은 상태로 저에게 입수가 되었고요. 그 이후로 제가 촉수는 많이 늘었는데 아직까지 뿌리가 온전하지 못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 감안하시더라도 처음 나가는 종자이니까 이 종자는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좀 더 배양이 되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분양을 할 계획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올해는 처음이자 마지막 종자이니까 한번 이쁘게 키워 보실 만한 종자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종자는 경남 고성에서 산채가 되어진 개체이고요. 산채인의 개인 밭자리 종자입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신화부터 관찰해 보게 되면은 이번 신화부터 나오면서 이 색감 자체가 귤색이라 해야 되나요? 좀 홍색이 받쳐주면서 황색이 조금 탁하게 발현이 서반처럼 되었습니다. 실물 색감이 더욱더 황색이 강하면서도 붉은 색감이 가미가 되어 있는 아름다운 색감을 발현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서반 형태로 보여지긴 하는데 모대는 산반입니다. 그리고 떡잎의 형태도 지금 보시게 되면 진청이 중앙맥 쪽으로 좀 몰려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지금 자마가 부풀고 있는데 모대와 다르게 뭉텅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화부터 가을 신화죠. 가을 신화가 이렇게 자라면서부터는 초세 변화가 지금 오게 되었고, 거기에 다시 또 이렇게 자마가 부푸는 형태를 봤을 때는 초세 변화가 더욱더 잎이 넓어지면서 키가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요 전때 모대 쪽을 관찰해 보면 생강촉은 이렇게 새 잎장에 키가 크면서 거의 민춘란에 가까운 상태의 초세를 가졌는데 산반이 이 끝에 이렇게 뭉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진촉에서는 아쉽게도 무늬의 발현이 거의 되지 않은 상태로 거의 무지에 가까운 끝으로 산반이 약하게 이렇게 발현이 되었습니다. 키가 일단 줄면서 잎이 조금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신화는 아까 처음 보여드렸듯이 신화가 이렇게 처음부터 서반 형태의 무늬를 탁한 황색감을 가지고 지금 슈팅이 되었습니다. 뿌리 상태는 지금 뒤쪽에 있는 축군 형태의 산채촉과 그리고 뿌리 가닥수는 뭐 배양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부 탄화가 있고요. 생장점은 뭐 어느 정도 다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가닥수는 충분하게 배양에는 지장 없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잘 관찰해 보시고 어릴 때부터 이런 색감을 가지는 개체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종자와 다음 종자도 같은 산지의 산채인의 개인 밭자리 종자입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키가 좀 줄어들고 잎이 옹골찬 형태의 중배가 좀 넓은 성질을 가지는 신화를 지금 올렸는데요. 떡잎에서부터 타격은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 초상엽까지 엽육이 상당히 단단하면서 이 끝이 잘 잡혀 있고 골이 형성이 되는 형태를 가지고요. 본엽으로 넘어가면서 이 끝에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잎이 조금 넓어지는 성질과 이 끝이 이렇게 살짝 이슬바지 형태의 오가 있는 성질을 나머지 본엽에서까지 다 이어나가고 있고, 천엽에서마저도 이 성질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표면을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엽맥이 함몰된 듯한 엽맥과 엽맥 사이가 부어오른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천엽에서도 그 성질은 동일하게 이어나가고 거기에 이 표면이 상당히 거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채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민출란 형태의 성질이 강한 초세를 가지고 있고요. 단지 이 표면이 어느 정도 광택이 나긴 하지만은 그런대로 표면이 전진촉과 같이 엽맥이 함몰된 듯한 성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형태가 마무리가 상당히 단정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초세는 조금 늘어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신화가 이렇게 키가 줄면서 초세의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시고 아담한 사이즈에서 재밌게 배양할 수 있는 개체로 추천을 드리고요. 뿌리 상태는 지금 보여지는 것과 같이 일부 탄화가 있긴 하지만 그런대로 온전하게 되어 있는 뿌리가 좀 더 많습니다. 가닥수는 6가닥 정도가 되고요. 일부 보라색으로 보여지는 부분은 가로로 되어 있는 충재의 색깔이 이렇게 묻어서 그런 것입니다. 배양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뿌리 상태 잘 관찰해 보시고 알뜰하게 배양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이 종자는 앞서 보여드린 종자와 같은 산지의 종자이고요. 산채촉은 떨어졌습니다. 제가 분주를 한 건 아니고요. 산채촉은 명을 다하여 제거를 하였고, 첫 대를 생산했을 때 아까 보여드렸던 종자의 모대와 거의 흡사한 잎의 초세를 가지는데 조금 더 단정하고요. 근데 이런 초세에서 작년 신화가 이렇게 발전이 되었습니다. 키가 줄면서 잎폭이 상당히 넓어지고 이 또한 이 표면이 거칠면서 엽맥과 엽맥 사이가 함몰된 듯한 성질을 가지고요.
앞서 보여드린 종자보다는 좀 더 표면이 거친 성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도 쓸바지 형태의 성질이 동반되어 있고요. 아래쪽 떡잎의 성질도 나름 본엽을 받쳐주는 성질이 있긴 하지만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타겹은 제거하였고, 이번 자마가 부풀면서 이렇게 신화가 자라고 있는데 타겹에서부터 떡잎의 성질이 상당히 밤톨같이 감싸는 면적이 넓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넓적하면서도 모대 쪽으로 딱 붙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뿌리를 관찰해 보면 여러 가닥 수고요. 생장점 거의 다 살아있고 뿌리는 그런대로 일부 탄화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한 상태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자, 전체적인 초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 분안에서 맴도는 사이즈로 단장하면서 이쁜 종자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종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뿌리 상태라든지 종자의 특성을 잘 관찰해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종자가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예담이었습니다.